안녕하세요, 낭인자파입니다. 네, 지금 아스트랄 소환하고 이제 슈퍼 속성 소환 요거 이제 녹색이 나왔는데 <laughs> 제가 녹색웅이 없기 때문에 녹색웅 뽑기 나올 때까지 지금 코인을 아껴놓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천 개예요, 천 개. 아, 근데 <laughs> 이번에 나온 웅 외모가 진짜 미치겠네요. 진짜 <laughs> 외모 말을 안 하고, 외모 말을 안 할, 안 하고 싶었는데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뭐 음악의 아버지요? 뭐, 아니 근데 안경도 썼어요. 야, 이- 아, 내가 웬만하면 진짜, 아, 뭐, 뭐, 못생길 수도 있지만 일부러 못생기게 만들 필요는 없잖아. <laughs> 사실, 야, 진짜. 아, 다른 슬라임들은 이 정도까지 안 하는데 왜 녹색만? 아이, 펑거스틴은 이쁜 축에 들어. 이제 미녀야, 미녀. <laughs> 이 정도면. 와, 진짜 심각합니다. 이걸 내가 보면서, 아, 뽑아야 되나, 뽑아야 되나. 근데 뭐 얘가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죠? <laughs> 아무튼 와, 정감이 정말 안 가게 생겼습니다. 웬만하면 이 게임하면서 내가 조종하는 캐릭터는 모습이 안 보이잖아요. 정모습만 보이지. 근데 내 모습이 안 보이는 게 다행이다라고 생각한 최초의 사례입니다. <laughs> 하여튼 내 손에 들어왔을 때니까 뭐 너무 고민하지 말고, 자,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프로티오 말고 얘는 사성이죠. 먼저 버디구부터. 아, 적응 안 된다 진짜. 자, 성전사고요. 알파 해제하면은 예, 공격, 공격력 증가죠. 분노. 이게 그냥 공격력 증가보다 좋은 것 같아요. 턴마다 더 증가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슬라임 계열이기 때문에 생존력이 되게 빠방한, 빠방합니다. 근데 공격수예요. 자, 공격력과 뭐 바-, 공격력과 체력 둘 다 되게 높고요. 속도가 빠름입니다. 대상과 주변 적들에게 삼백팔십 퍼센트의 피해를 줍니다. 예, 준수하죠. 모든 아군이 세 턴 동안 끈끈한 표면 효과를 받습니다. 이 효과 이거 해제가 안 되고, 이게 적으로부터 일 위 무작위로 해제 가능한 버프 또는 성장 효과를 훔칩니다. 상당히 좋아요. 뺏어오는 게 성장 효과까지 훔쳐오기 때문에 예, 상당히 좋습니다. 네, 좋은 운이에요. <laughs> 보기에는 좋지만 그냥 단순하게 강합니다. 이거 소개할 필요가 없을 정도였는데, 근데 뭐 제가 어차피 뽑기를 여기서 할 거기 때문에 그 영상 찍는 김에 예, 소개하는 거예요. 자, 이거 사성이지만 예, 패시브가 되게 좋은 편이라서 네, 상당히 강하고요. 그 드루이드에다가 속도 빠름입니다. 대상에게 삼백팔십의 피해를 줍니다. 단일이죠. 턴, 한 턴 후에 대상이 네 턴 동안 마비 상태가 됩니다. 이 마비가 효과가 되게 좋아서 수면 그 상요한으로 봐요. 물론 수면이 턴 제한이 없다라는 건 점에서 저게 있는데, 그래도 결국은 건드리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안 건드리고 싸우기 힘들잖아요. 근데 마비는 건드리든 말든 거의 그 네 턴 동안 잠들어 있는 수면과 똑같아서 마비가 상당히 강력합니다. 예, 내 사성 중에 좋은 운에 속합니다. 그리고 자, 이제 나가서 아스트랄 소환 보겠습니다. 여기에 추가된 건 오르커죠. 드루이드고요. 예, 피해 감소를 알파 해제로 갖고 있습니다. 얘 여기 보면은 뭐야, 새로운 게. 자, 특수 스킬 사용하면 악마를 다 파괴한대요. 예. 모든 악마가, 예, 특수 스킬을 시전할 때 모든 악마가 그로 인해 파괴돼요. 이게 얘가 쓸 때 모든 악마라는 게 아군 전체인지 얘 혼자인지 아니면 아군과 적군 모두인지 그것까지 모르겠는데, 모든 악마는 적아군 구분 안 하고 다 파괴하는 거 아닌가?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이제 확인을 못 해봤습니다. 아무튼 악마를 파괴한다는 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나에게. 근데 여기다가 패밀리 효과는 뭐 아스트랄도 패밀리가 효과가 되게 좋거든요. 마나 감소에 대한 그 거기에 저항하는 거에다가 해제 가능 상태 효과 강을 해제하는 거에다가 어, 속도 빠름이고요. 모든 아군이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 회복합니다. 그리고 성장 효과가 있어요. 아군이 이백오십 공격력을 받습니다. 힐러인데 공격력을 증가시켜줘요. 좋습니다. 자, 모든 아군이 세 턴 후에 삼백의 에이치피를 받거나 이 지속시간이 종료되기 전에 효과가 제거되면 즉시 받습니다. 이거 오버힐이고요. 그러니까 힐하고 세 턴 후에 오버힐로 삼백을 줘요. 좋습니다. 처음에 힐을 다 해버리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좀 여유를 두고 네, 쓰는 것도 좋아요. 특히 얘는 성장 효과를 갖고 있는데 속도가 빠름이라서 네, 되게 빠르게 성장을 시킬 수 있다는 면에서 네, 상당히 메리트가 큽니다. 힐러인데도 좋습니다. 다 되게 강력해요. 자, 이제 여기에 지금 mimic이 나올 확률이 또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퍼센트죠. 아, 빨간 mimic이지만 전 어차피 녹색궁이 너무 부족했기 때문에 자, 눈물을 머금고 이 타이밍에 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뭐 얘네만 있는 게 아니죠. 네, 녹색궁은 많아요. 예, 많습니다. 아, 저 시작. 뭐, 뭐가 나올까요? 아, 윌리엄. 예, 삼성 중에 좋은 애지만 제가 있습니다. 아, 깜짝 놀라라. 아, 이거 놀라게 하지 마. 자, 어, 이거부터 해야지. 자, 열 개. 언제 열 개 했니? 아, 이거 꽝이나 마찬가지죠. 네. 다 보겠습니다. 엘리사. 네, 써봤는데 상당히 좋습니다. 그, 자, 두 번째. 아, 이것도 뽑는 시기가 있는데, 피더리노. 좀 시기가 지났죠. 얘를 쓰기엔. 음, 아, 레오니는 아직 현역이잖아.
아, 물론 뭐 나왔을 때는 저기 하지. 아, 인장군 얼마 전에도 보지 않았나요? <laughs> 야, 꺼져. 아, 흐름이 이상한데. 아치볼드도, 아치볼드도 좋아. 아, 저 왜 이렇게 녹색공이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근데 영상을 안 찍을 때도 잘 나오는데. 자, 아, 왜 이래. 어우씨, 훌륭한 영웅 삼성. 잠깐만, 흐름이 안 좋아서 약간 분위기를 바꿔보겠습니다. 아스트랄 소환. 자, 아니 아스트랄 뭐 영웅들은 웬만해서 현역이니까. 아, 여기서? 아, 한 번 더. 세리스 굉장히 사악하죠. 네, 되게 좋은 영웅입니다. 연이 현, 거의 현역 top class 아닌가 지금? 아, 나와. 근데 여기 나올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울모 방금 전에도 보지 않았나? 아, 네, 기억이 울모 봤, 봤던 것 같은데? 예. 아, 흐름이 안 좋아, 흐름이 안 좋아. 나와라. 아, 제발. 아, 이러기야. 음, 펑거스틴도 나온 지 좀 됐지만 지금도 쓰더라고요. 아, 물론 이제 그 당시에 키웠던 것들을 이제 키운 게 아까우니까 쓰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예. 여튼, 아! 나 에드윈 있어! 그리고 이제, 이제 버려, 이제 버리는 애잖아. 아, 진짜. 하지만 오성이 나왔다는 건 오성이 또 나올 확률이 꽤나 높습니다. 자, 아, 이, 아, 나 하필 에드윈이야. 미치겠네. <laughs> 와, 희망고문 전에. 아, 아, 에드윈은 그 신흥으로 나왔을 때 바로 뽑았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별로 안 좋았어. 왜냐면 에드윈은 시즌웅이었기 때문에 한계가 있었거든요. 그래도 한돌에서 써봤는데, 아, 아예 안 좋아요. 아, 약해, 약해, 약해. 아, 미치겠다. 꽝이네, 꽝. 아, 꽝이네, 꽝. 아유, 결국, 예, 여기서 열 번을 뽑았던 건, 아, 에, <laughs> 에, 에드윈이 나와서 더, 더 정신 데미지가 커, 지금. 아, 에드윈이야. 아, 너 녹색! 어, 잠깐만. 체이스? 얘가, 어, 나 얘가 없는 것 같은데? 아유, 아무튼, 없는 애가 나오긴 했네요. 아, 야, 너무 슬프다. 에드윈 뭡니까, 에드윈? 아니, 그냥 이럴, 미믹이나 좀 줘, 이럴 거면. 아, 스칼렛. 아, 자, 상처뿐인, 영광도 아니고, 상처뿐인 그냥 상처예요. 아, 자, 이걸 뭘 또 해야 돼? 아이 참. 여기서 시즌 소환, 시즌 소환이라고 해봤자 여기 이번 시즌은 그래도 좀 요 간판 세 명이, 세 명이 좀 괜찮기는 해요. 그래도 원래 시즌이 조금 딸리기는, 딸리는 건 맞잖아. 딸리는 건 맞는데 그래도 그나마 여긴 좀 낫다. 아, 그럼 네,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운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야, 아, 에이, 전, 자, 저처럼 이렇게 피 보지 마시고 좋은 옥 많이 얻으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